엄마 어디 갔어요? 아빠 어디 갔어요? 우리가 뭐 그렇게 잘못했어요? 아이고 내 새끼야, 아이고 내 새끼야. 아, 무슨 죄가 있어. 엄마 어디 갔어요?
엄마 손 놓쳤죠?
아빠 어디 갔어요? 우리 할머니 어디 갔어요? 아, 공포가 진짜 하늘을 찌른다. 응애 응애 하면서 오는 게 아니라 완전 겁에 사색이 돼가지고 막 얼굴 일그러지면서 막, 막, 아! 이렇게 도망가는 거. 지금 그걸 확 지나갔어. 횃불.
응.
불. 나머진 불 탔어.
다 숨어 있다가 다 그렇게 불 지른 거죠?
어, 어, 불 질렀어.
응.
그래서 필름 끊김.
아.
죽었다고 생각 안 하고 필름 끊김. 그 이후에 기억에 잔상이 없어.
음.
지금 몇몇 아이들은 이거 때문에 신기해가지고 막, 아, 신난다 하면서 먹고, 먹고 있고, 그리고 몇몇 애들은 엄마 어디 갔어요? 아빠 어디 갔어요?
아빠
할머니 어디 갔어요? 그리고 막 불 보이는데, 횃불 같은 거 본 거 보이는데, 나중에는 다 집이 불타고 있어. 그러고 나서 기억이 딱 끊겼어. 죽었는지 모르는 것 같아.
아,
그냥 딱,
그래서 자기네들끼리 몰려다니나 봐요.
응. 왜냐면 얘네들은 다, 그러니까 애기들이, 애기들이 애기들을 업고, 앞으로 안고 뒤로 업고 막 그러고 지금 막 도망가고 있거든요. 근데 넘어져서 다리 아파.
깨지고, 응.
깨지고 아파. 근데 우는 게 그냥 우는 게 아니라 막, 막 공포에 사색이 돼가지고 막, 막 이렇게 울고 지금.
불타 죽은 영가도 있고 뭐 칼 맞아 죽은 영가도 있고 그런
어, 어, 그, 어, 영가도 있고. 맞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여러 명이 막 얘, 어떤 애는 지금 이 음식 때문에 신났고, 어떤 애는 엄마 아빠 없다고 지금 울고 있고, 어떤 애는 도망가서 막 도망가고 나서 기억이 없다고 그러고. 그래서 지금 막 한 명 한 명 듣다가 내가 지금 울어야 될지 웃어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많지.
우리가 뭐 그렇게 잘못했어요? 라고 물어보는데
아휴,
모르니까. 이게 왜 여자애가?
여자애가 물어보는데. 어.
크네? 조금? 열 살? 아홉 살?
쪽, 어, 열 살, 열 살 정도 돼 보이는 여자애 단발머리.
응, 응, 응.
완전 단발머리, 앞머리 이렇게 완전 짧게 자른 여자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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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걔가 지금 우리가 뭘 잘못했니? 근데 이 여자애 무릎이 다 깨졌나 봐. 무릎이 아파.
사람들이 아비규환으로 막 달리고 하니까.
어, 아비규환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달려가다 여기를 빵 했나 봐. 여기가 무릎이 너무 아파. 근데 이런 데도 조금 막 다 이렇게 쓰라려. 그리고 지금 몇몇 애들은 지금 여기에 너무 관심이 많아.
응.
와, 신난다. <laughs> 이게 뭐지? 막 이러면 되게 신났어. 엄마 쭈쭈. 엄마, 엄마, 엄마 가슴품을 지금 찾고 있어.
좋아하는.
큰 소쿠리 같은 거 없나? 너무 많다.
왜 나는 신이 나냐?
신이 난다고?
응.
아, 나는 지금 눈물도 나고.
왜 나는 신이 나는.
아, 그래?
응.
난 울 것 같은데 지금. 아,
나는 신이 나.
뭔가 분리된 거 아니야?
진짜 아비규환으로 얘기하는데 아이고 내 새끼야, 아이고 내 새끼야 이러고 있어 지금. 너무 슬퍼 지금. 난 어른들이었나 봐.
원통하지. 애기들 다 앞세웠는데.
아, 무슨 죄가 있어.
애기들이 울지 말라.
음. 아, 아, 아,
울지 말라. 괜찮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당연히 해드려야지, 이거를.
고맙습니다. 아, 너무 억울하고, 너무 억울하고, 진짜. 아무도 알아준 사람이 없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응.
고맙습니다.
내 새끼들. 아, 아이고, 아우.
많으셨겠어.
산란하다? 할머니가?
음,
너무 이 집안에 산란한 일들이 많았대. 감정을, 어, 감정을 완전히 다 뒤집어 놓고 뭐가 되려고 하면은 다 안 되고 되려고 하면 안 되고 되려고 하면 안 되게끔 했대.
말도 안 돼. 너무 험하게.
말도 안 되게 이렇게 개죽음 당하고 이렇게 서러운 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같이 건너야 될 것 같아. 배 잘라야 될 것 같아.
음, 그래.
어, 배 갈라야 될 것 같아. 이것 봐. 잘 풀리잖아. 자기 말도 다 하고 가시니까 어, 바로 풀리잖아. 이것 봐. 이렇게 잘.
안 풀려.
어, 원래는 안 풀려요.
안 풀려요. 예.
죽었다 깨어나도 안 풀려. 아휴, 어른들이, 어른들이 화가 다 풀렸나 봐. 여기 뒤에 대표해서 오신 분이. 아, 이것 봐. 바로 풀리잖아.
다 풀렸어.
돈 주래. 돈 챙겨주세요. 아니야. 진짜 돈 주, 어, 진짜 돈으로 드려야 돼.
진짜 돈?
아, 아우, 아우, 어, 힘들어. 어. 부속 태워야 될 거 있지 않아요, 할아버지?